안녕하세요. 인리빙 노혜경입니다. 식도락은 삶의 가장 큰 즐거움 중 하나인데요. 이 없이 먹는 즐거움을 제대로 누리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비지인에선 빠진 치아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의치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오늘 쇼핑 가이드가 찾아온 곳은 블루어 한인타운에 위치한 보광당인데요. 보광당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 이 안에는 또 어떠한 제품들이 있는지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아름다운 광채와 색상을 뽐내는 보석들로 가득한 곳. 보광당은 십칠 년 동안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보석 전문점이다.
보광당에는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예쁜 액세서리들이 있는데요. 진주와 다이아몬드는 물론 고급 보석들이 있다고 합니다. 고급 보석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비취나 그리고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같은 것들을 일컫는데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이렇게 큰 모양, 정말 큰 사이즈의 이런 루비들도 많아요. 그래서 부모님들께 선물을 하시는 분들이 참 자주 찾는데요. 특히 이렇게 초록 빛깔을 내는 비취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네요.
주문 세팅은 물론 보석 감정과 특수 세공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 또한 보광당의 자랑거리.
이곳 보광당에는요, 고급 보석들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종류의 시계들이 있는데요. 와, 이쪽 벽을 보면은요, 벽 둘레에 정말 여러 가지 종류의 다양한 벽시계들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예쁜 뻐꾸기 시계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고급 손목 시계들도 정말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와, 다양한 메이커와 정말 여러 가지 디자이너들이 만든 시계들이 참 많이 있네요. 이제 곧 십이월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는데요. 보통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가까운 분들에게 여러 가지 선물들을 하게 되는데 특히 액세서리 선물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확실하게 보광당으로 오시면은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곳 보광당이요, 십칠 주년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특별 세일을 내년 일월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구입을 하시면은요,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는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치아를 오복 중 으뜸으로 꼽을 만큼 행복한 삶과 치아 건강 매우 밀접한 관계인데요. 오늘 이 시간은 의치의 종류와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이토비코 덴처 클리닉 한승희 의치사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선생님을 의치사라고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의치사란 어떤 직업인가요?
어, 한국에는 의치사라는 직업이 아직 없기 때문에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의치사란 환자를 직접 상담하고 구강 상태를 확인한 다음 그분에게 맞는 재질과 디자인 등을 고려하여 맞춤 제작을 해드리는 사람입니다.
네, 그런데 의치의 종류도 참 다양하다고 들었습니다. 먼저 의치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주로 노화가 진행이 되면 치아도 마찬가지로 노화가 시작이 되어 치열이 불균형해집니다. 이때 빠진 치아를 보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상실된 치아 수가 많거나 연결할 인접 치아가 없는 경우에는 틀니를 하시면 됩니다. 틀니의 종류에는 전체 틀니, 부분 틀니, 임플란트 틀니가 있습니다. 보통 위에 전체 틀니는 잇몸에 딱 맞기 때문에 거의 틈새도 없어서 잘 떨어지지 않지만 밑에 전체 틀니는 틈새가 많고 그리고 아무리 잘 만들어도 틀니를 잇몸에 얹어 놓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틀니가 입안에서 쉽게 빠져나옵니다. 전체 틀니는 보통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잇몸에 딱 맞게 부착시키는 전체 틀니, 즉 완전 틀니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 전체 틀니 외에 그 부분 틀니가 있는데 부분 틀니란 어떤 건가요?
네, 부분 틀니란 치아가 일부 없는 경우 남아있는 치아에 고리를 연결해서 틀니를 부착시키는 부분 틀니가 있습니다. 부분 틀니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탈 타입, 두 번째는 플라스틱 타입이 있습니다. 메탈 타입은 남아있는 치아가 튼튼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틀니 안쪽이 메탈로 되어 있어서 음, 착용 시 편하고 튼튼하고 얇고 밀착이 잘 되어 많이들 편해하십니다. 그리고 메탈이기 때문에 튼튼합니다.
어, 플라스틱 타입은 남아있는 치아가 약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타입은, 음, 메탈 알레르기가 있어서 메탈을 사용하실 수 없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그런 부분 틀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하시게 되는 건가요? 뭐 따- 특별한 뭐 나이대 뭐 그런 게 있나요?
음, 부분 틀니는 보통 사용하실 때 치아가 한두 개 빠져서 그 빠진 부분을 채우느라 많이들 하십니다.
네, 예.
네, 그런데 부분 틀니는 쉽게 입안에서 빠지지 않기 때문에 빼실 때 한 손이 아닌 양손으로 고리를 잡고 빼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네, 지금 전체 틀니와 부분 틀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아까 임플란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임플란트란 무엇인가요?
어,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전체 틀니를 사용하시는 경우 음, 음식, 잇몸뼈가 너무 많이 주저앉아 음식물을 씹으실 때거나 말씀하실 때 틀니가 쉽게 빠져나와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경우 잇몸뼈에 임플란트 기둥을 박아 틀니를 지탱시켜주는 임플란트 틀니가 있습니다.
네.
임플란트 타입에는 바 타입과 볼 타입이 있고요. 임플란트는 전문의의 진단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뭐 혹시 뭐 전체 틀니와 부분 틀니와 이렇게 비교를 해볼 때 임플란트만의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임플란트의 장점은 보통 아래 전체 틀니가 입안에서 쉽게 빠져나오기 때문에 임플란트 기둥을 잇몸뼈에 심어주면, 어, 틀니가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틀니가 고정이 되면 입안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않고 음식물을 씹는 힘도 훨씬 더 강해지며, 음, 잇몸뼈의 흡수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덴처 클리닉에서 이런 임플란트 시술도 직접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전문의한테 시술을 받으신 뒤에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틀니만 의치사들이 만들어 드립니다. 단, 임플란트는 가격에서 부담을 느끼실 수 있으므로 충분한 상담과 검사를 거친 뒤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네. 그런데 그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새로 틀니를 한 다음에 그 틀니에 이게 새롭게 적응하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요. 그 적응하는 기간은 얼마 정도나 걸리나요?
틀니를 새로 하고 나면 보통 삼 일에서 또는 일주일 간격으로 병원을 방문하셔서 틀니가 자리 잡도록 하여야 합니다. 음, 처음 장착한 틀니는 군데군데 아픔을 느낄 수도 있고 음식을 씹기에도 힘들 수도 있는데 어느 누구나 적응 기간이 필요하므로 여러 차례 병원을 방문하셔서 조정을 받으시면 괜찮아지십니다. 또한 입안이 마르고 구역질이 나기도 하고 음식물을 씹기에도 힘들고 발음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증상들은 보통, 어, 이 주에서 삼 주가 전화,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틀니를 하시고 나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정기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틀니를 새로 하는 게 그렇게 아주 쉬운 일만은 아니네요. 그렇게 적응 기간도 필요하고.
네, 그렇죠.
네.
처음에 틀니를 하시고 나면은 너무 아파하시고 되게 귀찮아하시고 병원에 오시는 것조차도 귀찮아하시기 때문에 어, 저희가 오시지 않으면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해요. 오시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안 맞거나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 뭐 시간이 지나면 되겠지 하면서 참는 게 아니라 denture 클리닉에 다시 한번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틀니가, 틀니를 새로 하고 나면 틀니가 바뀌는 게 아니라 저희 잇몸도 그대로고 틀니도 거의 그대로이기 때문에 틀니를 바꿔줘야지만 입안에 다시 잘 맞을 수 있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간혹 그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reline이라는 말을 하시기도 하던데요. 어떤 건가요?
어, reline은 헐거진 틀니를 고쳐주는 작업입니다. 음, 헐거진 틀니 안쪽으로 재료를 더해서 틈을 메꿔주어 다시 입안에 딱 맞을 수 있게 도와주는 작업입니다.
예, 그런데 참 궁금한 게요. 처음에 틀니를 만들 때에는 우리 그 구강 구조에 딱 맞게 틀니를 만들었을 텐데 그 틀니가 헐거워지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어, 제가 그건 그 헐거지가 틀니가 헐거지는 이유는 제가 그림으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 그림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치아가 빠져서 잇몸이 점점 가라앉아 틀니가 헐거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치아가 빠진 후 십 년 뒤의 모습이고요. 이 모습은 치아가 빠진 후 삼십 년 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서 잇몸뼈가 점점 흡수되어 틀니가 헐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러한 그 reline 또한 정기적으로 해줘야 되겠네요.
보통 reline은 틀니의 상태에 따라서 삼 년에 한 번씩 하시면 됩니다. 만일 치아를 한 번에 많이 빼고 틀니를 바로 만들었다면 잇몸이 부은 상태에서 틀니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잇몸이 가라앉아 틀니가 헐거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런 경우 틀니를 만들고 육 개월 뒤에는, 음, 부었던 잇몸이 거의 다 가라앉기 때문에 reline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이를 다 뽑으시고 틀니를 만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뒤에 꼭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그 검진을 다시 한번 받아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부은 상태에서 틀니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잇몸이 많이 가라앉아요. 육 개월 동안. 그래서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저희가 제일 많이 드리는 기간이거든요.
네. 네.
만약에 reline을 하시지 않은 경우는 틀니가 너무 헐거워서 음식도 씹으실 수 없고 말을 말씀하시기도 힘들 경우가 있기 때문에 reline을 해야지만 입안에 딱 맞게 부착시키니까 편하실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나는 틀니를 했는데 뭐 소프트 라이너로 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제가 얼핏 들었는데 소프트 라이너란 어떤 건가요?
어, 네, 소프트 라이너는 말 그대로 틀니 안쪽을 부드럽게 하는 작업입니다. 음, 소프트 라이너 틀니도 다른 틀니와 마찬가지로 겉은 딱딱한데요.
네.
틀니 안쪽은 부드럽고 말랑거리는 재질이기에 착용 시 예전보다 좀 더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그런 소프트 라이너를 할 수 있는 게 뭐 모든 틀니에 소프트 라이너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보통, 어, 저희가 소프트 라이너는 아래 전체 틀니에 많이 해드립니다. 음, 잇몸뼈가 너무 많이 주저앉아 음식물을 씹으실 때 잇몸에 자극을 너무 많이 주어, 음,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크게 됩니다.
네.
그리고 뾰족하거나 얇은 잇몸뼈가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네. 고장난 틀니 고쳐서도 사용할 수 있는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럼요. 틀니도, 어, 많이 부서지거나 일부분이 망가지거나 치아가 한두 개 더 빠진 경우도 고칠 수 있으므로 의치 클리닉에 오시면 당일 수리가 가능합니다.
네. 아, 당일 수리까지 가능한가요?
네, 보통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저희한테 주시면 금세 고쳐서 예전같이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이런 사실들을 모르셨던 분들 계시면은요, 꼭 이용을 하셔서 그 불편함을 빨리 없애시는 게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런데 이런 그 의치, 틀니의 그 평균적인 그 수명은 얼마나 되는지도 알고 싶은데요. 설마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틀니의, 음, 의치의 수명은 보통 오 년입니다. 신체적으로 변화가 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입안 잇몸에도 변화가 오기 때문에, 음, 오래돼, 틀니가 오래돼 보면, 어, 치아도, 플라스틱 치아도 닳아 없어지고 금속 구조물에도 변화가 오기 때문에 오 년 이상 된 의치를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면 한번 의치사를 만나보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네. 예, 그렇다면 이런 그 오래된 의치를 어, 중간에 바꿔주지 아니하고 오랫동안 계속 사용하게 될 때 어떤 문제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상황들이 나타나게 되나요?
네, 오래된 의치를 지속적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오래된 의치는 많이 닳은 플라스틱 치아로 인하여 소화불량이 생기기도 쉽고 그리고 음식물을 씹는 것 자체가 힘들어집니다.
네. 네.
또한, 어, 잇몸의 자극을 무리하게 많이 주어 잇몸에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 잇몸뼈가 흡수되는 속도도 촉진시킵니다.
네. 틀니를 사용하다 보면은요, 이제 그 구강 관리에 조금은 이제 좀 나쁜 영향을 주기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게 됐는데요. 올바른 구강 관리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올바르게 틀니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틀니 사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강 상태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선 틀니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식사를 하시고 뒤에, 식사를 하시고 나신 뒤에는 틀니를 빼내어 깨끗이 브러쉬로 씻은 다음에 헹궈줘야 합니다.
네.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은 의치 세정제를 사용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틀니를 닦을 때는 싱크에 물을 채우고 닦으시는 것이 좋은데요.
네.
이렇게 하심으로써 어, 틀니를 떨어뜨려 깨지는 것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틀니를 세정을 하실 때에는 그냥 이렇게 들고 하다가 보면 깨, 깨질 수가 있으니까 그 물을 받아놓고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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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분들은 어, 수리를, 어, 틀니를 수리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해서 깨졌어요?
네.
그러면 닦다가 딱 깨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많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저희가 항상 설명해 드려요. 물을 채우거나 아니면 싱크에 타올을 올려놓고 닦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지금 이제 그 틀니를 세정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그 틀니를 닦을 때 기존에 평상시에 사용하는 치약으로 그 의치를 닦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어, 치약은 저희 남아있는 치아에 닦으시는 것이 좋고요.
음.
어, 치약은 절대로 틀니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음, 치약으로 관리하시는 분들이 생각외로 많은데요.
어,
틀니는 마모제가 많이 들어있어 틀니 표면을 망가뜨리고 그렇게 돼서 음, 틀니 표면에 미세한 구멍이나 스크래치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미세한 구멍으로 음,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번식할 수 있으며 음식 색소에 의한 변형이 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꼭 틀니를 닦으실 때는 치약이 아닌 의치 세정제나 물비누 아니면 주방용 세제를 하, 주방용 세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그걸로 깨끗이 부드러운 브러쉬, 브러쉬로 닦아주셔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의치용 칫솔도 따로 있나요?
네, 의치용 칫솔은 한쪽은 넓고 다른 한쪽은 좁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 틀니 구석구석을 잘 닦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틀니 전용 칫솔을 사용하시더라도 너무 세게 닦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살살 닦아줘야 틀니 표면에 스크래치가 나는 것을 미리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소개해 주신 그런 의치용 칫솔이나 세정제는 일반 약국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까?
어, 의치용 세정제나 의치용 칫솔이나 쉽게 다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처음 이 제품은 음, 펌프를 한두 번 한 뒤 거품이 나오면 거품을 사용해서 틀니를 살살 닦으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과 달리 거품이 나와서 틀니 표면에 스크래치가 나는 것을 방지해주며 사용하시고 난 후, 어, 민트향이 첨부되어 있어 매우 개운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이 제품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음, 저녁에 주무실 때 빼놓고 틀니를 물과 함께 담가 놓으시기만 하면 되는 제품인데요. 어, 아무리 이 제품에 담가 놓는다고 해도, 어, 틀니를 통에 넣기 전에는 깨끗이 닦아야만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이 제품은 약국에서는 구입하실 수 없는 제품이고요. 의치 클리닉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 다른 제품보다 조금 더 세고요. 음, 그리고 이 의치 세정제를 사용하실 때는 딱 이십 분만 담궈놨다 빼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하심으로써 몇 년이고 틀니를 깨끗하게 가, 어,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이 우리 구강에 맞는 틀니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관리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그렇다면 그 컨택트 렌즈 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간혹 잊어버리시고 그냥 주무시잖아요. 낀 상태로. 그 틀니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밤에 혹시 끼고 자도 괜찮은가요?
음, 틀니를 빼지 않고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틀니 안은 촉촉하고 어두워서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 저녁에는 꼭 빼놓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음, 하루 종일 틀니를 사용하시는, 사용해서 잇몸도 지속적인 압박으로 인하여 피곤해지므로 꼭 빼놓고 주무세요.
네, 그렇다면은 그 틀니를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 틀니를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보관을 해야 합니까?
네. 어, 틀니는 플라스틱 재질인 아크릴릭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바깥에 놔두게 되면 모양이나 색소에 변형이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주무실 때는요, 꼭 틀니를, 어, 통이 당, 뚜껑이 달린 통에 물이나 아니면, 어, 의치 세정제와 함께 같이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러한 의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평소에 삼가해야 될 음식이 있다면 무엇들이 있습니까?
의치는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접착성이 강한 엿, 떡, 그리고 껌 등을 드시면, 음, 플라스틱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평소에 많은 분들이 치과를 이용하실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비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치 같은 경우에는 어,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보험이 혹시 적용이 되는지도 알고 싶은데요.
네. 어, 보통 전체 틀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음, 천 불에서 천오백 불 정도 하고요. 부분 틀니는 칠백오십에서 천 불 정도 합니다.
네.
그런데 한번 상담은 무료니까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충분한 상담을 받으신 다음에 가격은 거기서 정확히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의치 클리닉에서도 대부분의 치과 보험이 적용이 되는데요. 음, 그 밖에 오디에스피 그리고 디비에이도 적용이 됩니다.
네.
그리고 간혹가다 치과에 오, 어, 의치 클리닉에 오셔서, 음, 오입도 적용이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온타리오 의료보험 오입은 치과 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치를 사용할 때 주의점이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의치를 닦으실 때는요, 항상 싱크에 물을 담가 놓으시고 닦으시는 것이 좋고요. 아무리 틀니를 관리하는 것도 좋지만, 음, 남아있는 우리 치, 남아있는 치아도 관리를 항상 잘 하셔야 되고요. 잇몸, 혀, 그리고 입천장도 부드러운 칫솔이나 아니면 손가락을 사용해서 마사지를 해줘야 구, 건강한 구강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엔 의치의 종류와 관리법에 대해 이토비코 덴처 클리닉 한승희 의치사와 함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십일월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인지 겨울의 냉기가 유난히 차갑게 느껴집니다. 저 또한 감기로 며칠 동안 고생을 했는데요. 아직까지 독감 예방주사를 맞지 않으셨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 빨리 예방접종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